여러분, 선풍기가 이제 어디까지 진화했는지 아세요? 손에 들 필요도 없이 그냥 옷에 거는 선풍기가 나왔습니다. 이거 처음 봤을 때 저도 살짝 충격이었는데요. 올여름 더위 이걸로 끝내보세요. 솔직히 매년 여름마다 선풍기 신제품이 쏟아지잖아요? 작아졌다, 조용해졌다, 이런 건 이제 기본인데 이번에는 정말 색다릅니다. 손에 드는 것도 귀찮다. 그래서 나온 게 바로 이 옷걸이형 선풍기예요. 이 제품은 그냥 목에만 거는 것도 아니고 허리에 딱 끼울 수도 있어서 바람이 옷 안으로 직접 들어와요. 덕분에 온몸이 진짜 시원해지더라고요. 게다가 목걸이형으로 변신도 가능해서 상황에 맞게 쓸 수 있어요. 배터리도 무려 육천이라서 하루 종일 최대 이십삼 시간까지 쓸 수 있습니다. 사실 저도 처음엔 소형 선풍기 다 거기서 거기 아냐? 싶었는데요. 막상 써보니까 바람 세기가 완전히 다릅니다. 업그레이드된 모터 덕분에 오천백 알피엠으로 강한 바람을 내뿜는데도 소음은 오십칠 데시벨 이하라서 주변 방해도 안 되고요. 체감으로 말하면 몇 초 안에 등 줄줄 흐르던 땀이 싹 사라지는 느낌이에요. 제가 며칠간 실제로 써봤는데 캠핑이든 낚시든 심지어 집안일 할 때도 너무 편했습니다. 특히 손이 자유로우니까 진짜 이게 왜 이제 나왔나 싶더라고요. 충전도 고속이라 십삼 시간이면 완충 완료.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었습니다. 여름철 더위에 진짜 지치신다면 올해는 손 안 쓰는 선풍기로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작은 차이가 여름을 완전히 바꿔줄 거예요. 다음 영상에서는 이 제품의 내구성 테스트까지 보여드릴 테니 구독하고 기다려주세요.